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저는 우리 보수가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기득권 싸움에 따라 정말 답답하죠. 이게 도대체 어떤 게 정답이 나올까? 저는 딱 한 가지, 이 뿔뿔이 흩어져 있는 보수가 다시금 재건하고 그 재건함에 따라 지금 비록 참 이것저것 꼬여서 현재는 야당이 되어 있지만 다시금 여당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러한 동력에 따라 지지율을 다시 얻고 그 지지율에 따라서 다시금 대통령을 배출함으로써 다시금 나라가 안정화를 거칠 수 있는 그러한 미래를 그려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태근TV 가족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 정말 스트레스 받고 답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에 따라 아마 이제 전당대회를 앞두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8월 22일이죠. 요 기점으로 저는 우리 국민의힘이 다시금 똘똘 뭉쳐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지지하시는 분들이 다 다를 텐데 김문수 후보, 그리고 저희 태근TV 가족분들 중에서 댓글로 보면은 가장 많더라고요. 장동혁 후보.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은 김문수 후보도 국민의힘의 큰 자산이긴 합니다만 솔직히 제 발언도 말씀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장동혁 의원이 그래도 지금은 좀 싸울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싸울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장동혁 의원을 좀 지지를 하는데 다 같은 국민의힘이니까 너 왜 장동혁을 지지해? 같은 보수입니다. 우리끼리 파가 갈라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와 더불어 안철수, 조경태, 주진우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현재 나와 있는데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장동혁 의원을 지지한다고 해도 김문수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는 합니다만 팬은 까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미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당대표가 선출이 됐죠. 정말 꼴보기 싫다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도 상대해볼 만한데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태근TV 가족분들, 제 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본인이 가장 우리 태근TV 가족분들을 지지하는 분들이 누구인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도 다 달아드리려고 하는데 요즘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 방금 보여드렸던 이 사진에서 정청래 의원이 당대표로 선출되자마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향해 바로 12.3 비상계엄은 사과 없이는 악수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힘 장동혁 후보가 폭탄 발언을 했는데요. 그 부분은 정확하게 제가 팩트에 따라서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어쨌거나 장동혁 후보는 그럼 당신이야말로 내란 교사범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장동혁 의원이 강하게 정면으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말 그대로 정면 충돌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 사실 단순한 말싸움이 아닙니다. 저는 이 안에서 정치의 본질, 그리고 사법과 권력의 문제가 모두 녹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장동혁 후보의 발언이 상식적이고 필요한 말이었는지, 왜 지금 우리가 이 문제를 제대로 바라봐야 하는지 청년 보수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장동혁 의원은 강력한 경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만든 줄 탄핵, 정말 탄핵 많이 했죠. 탄핵을 무려 30번이나 하면서 그와 더불어 줄 특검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제 탄핵과 특검이 계엄령 선포를 할 수 있는 유발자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장동혁 의원의 이야기에 인용을 한다면 이게 진짜로 계엄 상황을 유발했을지도 모른다는 우려와 그걸 정청래 대표가 정치적 수사로 덮고 있다는 사실을 장동혁 후보는 정확하게 찌른 겁니다. 결국 장동혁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한 특검 수사를 두고 망신주기 수사, 정치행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많은 국민들의 속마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자비롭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는 잔혹한 법, 이게 지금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장동혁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법은 좌우, 위아래 어디로도 치우쳐서는 안 된다. 법이라는 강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흘러야 한다. 이게 정답이지 않겠습니까? 청년의 입장에서 보면 이중잣대보다 더 기분 나쁜 게 없습니다. 한쪽은 수사도 안 받고 다른 한쪽은 하루가 멀다 하루가 멀다 압수수색을 당하고 소환당하고 언론에 까이고, 이걸 정의라고 부르는 정치인들에게 이젠 정말로 경고를 날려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장동혁 후보가 그 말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작용을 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 결국 국민의힘 지금 너무 무기력해 보입니다. 지금 같은 판국에 또다시 중도 타령, 내부 총질, 침묵한다면 정청래 같은 이러한 당대표에 따라 강성 정치인에게 매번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동혁 후보를 지지하는 겁니다. 근데 뭐 또 나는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니까 장동혁은 안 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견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만 제 생각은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와 더불어 정치인은 책임 있는 자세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와 더불어 국민 대신 분노해주는 자세여야 합니다. 청년들은 말장난, 이미지 정치 다 지겨워합니다. 우리는 누가 더 멋있느냐가 아니라 누가 국민의 억울함을 정확히 말해주느냐, 그것을 보고 싶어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누구든 좋습니다. 그런데 법 앞에서는 공정하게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걸 누구보다 강하게 말하는 사람, 지금 그게 장동혁 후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쨌거나 정말 날씨가 더운 건 참을 수 있어도 기준 없는 정치, 정의롭지 않은 법, 이건 정말 못 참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오늘 보수 입장에서 정청래 의원의 이야기에 따라 장동혁 후보가 받아쳤다 라는 말씀과 함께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